자, 장로교회란 어떤 교회인가? 자, 장로교회란 장로회 정치 형태를 채택한 교회이다. 정치 형태라고 하는 어떤 조직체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쭉 이제 읽어보면은 알게 돼 있습니다. 자, 검정글씨 가지겠습니다. 교회가 부흥되고 확장됨에 따라 조직과 관리가 필요하게 되어 정치 체제를 갖게 되었는데 그 유형은 다음과 같다. 아멘. 오늘 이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도 게바파, 바울파 이렇게 나눠지지 않아요? 세우기는 제일 먼저 누가 세웠어요? 바울이 세웠어요. 바울이 세운 그 터에 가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어떤 것들 하니까 아니다. 나는 바울파다. 아니다. 나는 게바파다. 지금 이런 형태거든요. 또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이 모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많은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세운 조직이 뭐예요? 집사 조직을 세웠습니다. 이처럼 어떤 체제를 만들어 갑니다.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교, 교황 정치. 교회를 계층 구조로 이해하여 여러 계급으로 조직하고 하나님께서 지상의 모든 권세를 교회를 대표하는 교황에게 주었으므로 교회는 세속 정부의 영역까지 관찰, 관할해야 한다는 정치 체제로서 카톨릭. 예. 그래서 로마 카톨릭이라고 말하지요. 그, 어, 이제, 나름대로 다 성경에 근거해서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어, 몇 장이죠? 십육 장 육 절. 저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해서 그 질문에 답한 그 내용 이전에, 이전 이후의 내용들을 가지고 근거해서 그 열쇠는 최초의 교황이었던 누구? 베드로에게 주었다. 그 천국 열쇠는 교황이 가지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되어진 것이 바로 교황 정치, 카톨릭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카톨릭 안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큰 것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감독정치. 자, 계급 구조를 따르고 교회는 정부의 지배를 받아야 하며 교회 머리는 정부의 수반이 되고 지교회는 자율권이 없는 정치체제로 성공회와 정부를 교회 머리로 어, 삼는 감독 정치를 선택한 것이 감리교회. 그래서 감리교회는 목사 직분이 있지만 감독이라 감독. 그리고 장로 제도가 없습니다. 감독 정치. 그래서 어, 장로교보다는 분열이 덜 됩니다. 감독에서 위에 그 감독에는 거기서 어, 여러 모든 정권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리교, 감리교 안에도 또 여러 파가 있어요. 자, 삼 번 회중정치. 자, 다 읽어주세요. 시작.
교회의 주의를 주장하고 계층 구조에 대한 반발로 일어난 것이며
성경적 배경을 추구하였고 교회와 정부의 분리를 주장하고
하고 지교회의
자율성을 강조하였으며 회중에 의한 목사 선택, 교회의 권징을 실시하는 정치체제로 침례교에서 채택하였다.
예. 침례교회. 어, 침례교회도 많은 파가 있습니다. 그러나 침례교회는 이런 형태를 통해서 침례교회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런 정도만 알아줘도 됩니다. 자, 침례교회와 우리 장로교회 비슷한 것이 꽤 많습니다. 어, 장로정치. 다 같이 시작.
자율사상과
평등사상을 받아들이어 교회원이 장로라는 대표를 선택하여 교회의 정치를 추구하고
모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두고
교회 사이의 연합을 강조하며 교회와 정부 영역을 분리하나 두 기관은 동등해야 한다는 정치체제로
장로교회, 개혁교회가 정치체제이다.
채택한 각 정치체제가 그 시대 그 문화에 맞도록 채택된 것을 볼 수 있다. 그 중에서 장로교회는 장로의 정치체제를 채택한 교회인 것이다.
아멘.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대의정치, 대의정치, 민주주의. 어느 어, 한 사람이 전체를 해서 한 게 아니고 서로의 의견들을 해서 그 중에 어떤 것을 선택을 해 나가는 것. 민주주의가 대의정치거든요. 대의정치. 그래서 솔직히 우리 개혁주의 장로교회는 장로의 권한이 셉니다. 장로 권한. 그래서 교회에 장로가 곤조를 부리면은 어떻게 된다? 교회가 문제가 생깁니다. 정말 좋은 장로가 피택이 되어지면은 그 교회는 복이 되고 성도들 역시 정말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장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교회에서 장로를 피택할 때 성경에 보면은 장로의 자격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집사의 자격 나와요, 안 나와요? 다 나옵니다. 우리가 피, 장로 피택하고 설교할 때 그걸 가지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또 어, 면접도 보기도 하, 하고 합니다. 그러나 정말 검은 보석 같은 그런 신앙을 하는 사람이 장로로 피택돼야 되는데 그러지, 그러지 못한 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외모만 보고 외모만 보고 하다 보니까 또 요것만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기께 결국 넘어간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는 장로 정치, 장로 정치 그 체제를 통해서 운행이, 이제 거기 보면은 이제 나중에 또 많이 나옵니다만은 그런 건 여러분 몰라도 됩니다. 어, 당회, 뭐, 우리 사모님은 그런 거 아시겠지만은 당회, 뭐 재직회, 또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모르고 아무튼 이런 형태의 정치 체제가 있는데 우리 장로교는 장로 중심으로 한 대의정치, 그래서 그것을 장로교를 한다.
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이제. 자, 장로교회란 칼빈과 개혁주의 신, 신학 사상을 뭘로 채택한 거다? 교리로. 네. 장로교를 얘기하면서 칼빈과 개혁주의 신학 사상을 거부하고 무시하면은 장로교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다른 데로 가야 돼요. 자, 자, 그럼 개혁주의, 뭐가 개혁주의인가 나옵니다. 자, 개혁주의자들의 다섯 가지 주장을 따르는 교회가 장로교다. 자, 동그라미 일 번. 오직, 오직
믿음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믿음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의롭다는 받는 게 내 선택이다?
아니요.
아니다. 오직 의롭다를 받는 것은 믿음으로만. 내 선택이 좀이라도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감리교 쪽입니다. 저 뭐, 그 얘기하면 길지만은, 아무튼 우리는, 우리 장로교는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는다. 어느 장로교 목사가 이것을 부정한다 하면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간판 떼야 됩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안 그래요? 그게 정상이에요. 두 번째, 오직 무엇으로만?
은혜만으로 구원을 받는다.
예, 오직 은혜만으로만. 내 의지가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내 잘나고 본다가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 세 번째, 오직 성경만으로 기준을 삼는다. 오직 성경 팩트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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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경 한 줄 봐가지고 이상을 깨달아가지고 막 그것까지. 아니. 그러다 보니까 많은 파, 파가 나와요. 오직 성경 기준이다. 자, 내가 이, 이거 할 때마다 말씀이 곧 뭐예요? 말씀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말씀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알기는 다 압니다. 이 말씀에 너무 자기 생각을, 자기 사상을 많이 넣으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오직 누구만이 중보시다? 그리스도만이 중보시다. 그래서 이제 좀 그 우리 장로교 보수 쪽에서는 우리가 중보기도를 말 쓰죠. 중보기도. 중보기도. 누구를 대신해서 이렇게 해주는 그 중보기도를 못 쓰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뭐에 근거해서? 오직 예수님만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중보 기도하시는 분이지 무슨 우리가 중보기도 해야. 이렇게들 어, 신학적으로 얘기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예수님이 중보라고 하는 것을 부정한 게 아니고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중보기도를 한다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정한 게 아니죠. 그 정도만 알아, 알아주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린다. 예. 그래서 아까 사람을 자랑하라, 자랑하지 마라. 자랑하면 잘해요. 그 사람 설교 기가 막히게 잘해. 성경을 잘 풀어. 아, 기가, 그 자랑하라, 자랑하지 마라. 자랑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라. 자, 아마 이거는 전에 어, 공부 어, 누구야? 김기현 목사님 통해서 공부할 때, 혹은 저 하성실 목사님 통해서 공부할 때 어, 들어왔던 얘기일 겁니다. 칼빈의 오 대 교리를 따르는 것이 장로교회다. 이것을 따르지 않는 목사는 장로교 이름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요? 교회 이름을 붙여서는 안 됩니다. 자, 칼빈의 오 대 교리. 신학교 가서 제가 이걸 처음 배웠는데, 처음에 나는 뭔 말인지 몰랐어요. 제가 이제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 전적 타락, 이 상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오 대 교리가 있다고 한 것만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 기억을 못해요. 가르치려다 보니까 이제 알지. 전적 타락, 무조건적 선택, 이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제한적 구속, 불가항력적 은혜, 성도의 견인. 다 들어보면 말이죠. 안 그래요? 예. 저거 뭐야, 그, 어, 성도 견인 그거 하면서도 이거 계속 반복되는 얘기거든요. 이것을 풀어놓은 것이 성도의 견인입니다. 아니, 그, 어, 뭐야, 어, 그 성도의 뭐야, 왜 갑자기, 음, 성도의 그 뭐요? 어, 왜 얼른 다른 거 생각이 안 나나? 어, 구원의 서정. 예, 이것을 풀어놓은 것이 구원의 서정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서정 보면 이 내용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이것이 핵심 교리입니다. 핵심 교리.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장로 교인이다, 아니다. 아니다. 모르는 것하고 알, 알면서도 따르지 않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존 칼빈의 오 대 교리는 신본주의를 신봉하는 장로교의 가장 근본적인 교리로서 이해를 위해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인본주의와 교리가 다르다. 가장 다른 것이 아까 네 가지, 다섯 가지 했던 그 나온 가운데 어, 감독정치, 감, 감리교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우리 저 어디입니까? 침례교회는 이, 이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이처럼 칼빈의 오 대 교리. 또 어떤 분은 뭐, 뭐, 그 얘기하면 안 되겠네. 자, 장로교의 특징은 무엇인가? 장로교의 특유의 교리. 아마 이것도 들어보신 분들 있겠지만, 자, 장로교회의 교리는 웨스트민스터의 신앙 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에 나타나 있다. 이거 옛날 성도들은 잘 모릅니다. 근데 웬만한 교회에서는 이걸 또 가르치거든요. 옛날에는 어, 신학 교리 하면은 주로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른 것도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른 방에서 많이 하는데, 저는 정말 제가 옛날에 우리 주보에도 아주 오래됐습니다. 주보에도 이거 쫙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 웨스트민스터의 신앙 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
이것만 가지고도 목회해도 부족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것이 장로교회 교리의 기준이다. 장로교회는 이 규준 문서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교리를 성경에 기초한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이런 문서를 만든 웨스트민스터 회의의 회원은 다음과 같은 엄숙한 선서를 요구받았다. 자, 요것이 채택되기까지 또 내용이 쫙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몰라도 되고요. 정말 저는 그걸 보면서 아하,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구나. 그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교리로 신학으로 체계를 세워놨구나. 저는 그것에 감격했습니다. 제가 배워서 간 게 아니고 제가 가르치면서 그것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제가 무릎을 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들은 어떤 선서를 했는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일원이 된 이 회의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일치하고 있다고 확신하는 교리만을 말할 것을 삼가 약속하며 서약합니다. 아멘. 이것이 그 당시에 그 회원들의 신음. 이것도 쉽게 되질 않았습니다. 기가 막힌 기적들이 있, 있었습니다. 자, 다 같이 장로교회 규준 문서에 나타나 있는 교리의 체계는 자, 존 칼빈의 이름에서 따온 이른바 칼빈주의 신학이다. 예. 존 칼빈, 그 이름을 따온 칼빈주의, 그것을 우리는 개혁주의라고 합니다. 또 뭐 이, 이 주의, 뭐 주의가 사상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또 얘기하는데 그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칼빈이, 하나님이 칼빈을 통해서 주신 이것이 장로교의 핵심 교리다. 뭐 사상이, 뭐 주의, 그거 뭐 들을 필요도 없고 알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까? 자, 칼빈은 웨스트민스터 회의 백 년 전에 이러한 교리를 기독교 강요 가운데 상세하게 가르치고 있다. 그는 모든 것을 성경에 기초해서 생각했던 것이다. 그는 성경을 배움으로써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인간, 죄, 구원, 영원한 생명에 관한 칼빈주의 교리를 성경 가운데서 찾아냈던 것이다. 자, 다른 사람들도 칼빈 이전에 이러한 교리를 알고 있었지만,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는 명쾌한 논리적인 사고력으로 그 이후에 오늘날까지 칼빈주의로서 알려져 있는 위대한 교리 체계를 체계화시켰다. 그러니까 헤아리는 새 것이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내가 깨달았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이 주석을 쫙 이렇게 보면요, 또 그 얘기하면, 아무튼 그건 자기가 깨달은, 이미 깨달은 그 기록에 있는 천지백깔이에요. 그것을 선택을 해서 가지고 나와서 아주 신비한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제가 정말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저는 옛날에 신학교도 안 가고 예배를 드리고 그럴 때 저는 무엇부터 봤느냐? 주석부터 봤습니다. 주석을 하나만 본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주석을 봤습니다. 주석 보니까 이런, 이 의미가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의미도 있고 이런 의미도 있고 이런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것이 맞다라고 연결시켜 갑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것 딱 말고 아주 이상한 다른 것을 딱 가지고 와가지고 그것인 것처럼 얘기합니다. 그러나 전체 문명으로 보면 그게 안 맞습니다. 제가 이 주석을 그렇게 보질 않았었으면 저도 속지요, 많이. 그런데 주석을 쫙 지금까지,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분은 그 각도에서 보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누굴 통해서? 존 칼빈을 통해서 그것을 체계화시켰다. 체계화. 그래서 우리는 칼빈의 오 대 강령, 그것을 개혁주의 신학이라고 하고 그것을 칼빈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는 장로교 창시하면 누구? 칼빈을 얘기를 합니다. 칼빈 사람 이름입니다. 막 그런 것만 알아도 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발표 같이 읽겠습니다. 장로교는 물론 하나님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성경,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 재림을 믿고 있다. 또한 중생, 신앙, 의인, 성화, 양자가 되는 것을 믿고 있으며 더욱이 성령의 인격성과 능력, 죽은 자의 부활, 최후의 심판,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 이러한 교리를 복음주의적인 모든 교회들과 함께 고백하고 있다. 그러나 장로교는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몇 개의 교리가 있다. 이것은 장로교의 특유의 교리라고 해도 좋을 것이다. 아멘. 예. 너무 이제 복잡할 것 같아서 여기서 제가 끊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지금 여기 있는, 어, 읽어보니까 우리가 계속 들어왔던 내용들이죠. 예. 우리 장로교는 존 칼빈 오 대 강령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을 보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창세 전에 예정하셔서 천국 백성 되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이 각각 그 행하는 대로 밝히신 하나님, 그 하나님 반드시 오신다 라고 하는 이게 장로교의 신학입니다. 교리입니다. 이것을 집대성한 사람이 누구? 이것을 집대성한 사람이 누구? 최종 정리한 사람이 누구?
존, 존,
존 칼제비. 존 칼빈. 뭐 이해가 좀 돼요?
네. 근데 집사님들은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우리 많이 좋아서요.
그렇죠. 어, 우리 장교에서는 이렇게 잘 안 합니다. 그저 그냥 뭐 뭐야 뭐 능력, 뭐 찬양, 뭐 기도 막 그런 쪽으로 많이 하지 이렇게 잘 안 해요. 자, 장로교의 신학 교리를 체계화시켰던 사람이 누구?
존 칼빈.
자, 우리 이것만 누구?
존 칼빈.
예, 그걸 칼빈주의, 개혁신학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을 따르고 그 안에서 성경을 해석하고 그 안에 성경을 보고 은혜 받고 감격하고 재림을 준비하는 소속 교회가 어떤 교회?
장로
장로교회다. 이것을 거부하면은 장로의 간판을 떼야 됩니다.
떼어라.
그게 정상입니다. 우리나라는 우리 목사님들이